그래, 이런 걸 원했어. 어, 좋아! 영상 보기 전에 이어폰 끼는 거 까먹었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제대로 들려? 자, 이제 출발한다. 가자! Dungreed라는 게임을 들고 왔습니다. 이것도 친구한테 좀 빌렸어요, 게임을. Dungreed라고 해서 약간 로그라이크 형식 RPG 게임인데요. 굉장히 재밌다고 하네요. 자, 여기가 지하 던전이고요. 아니, 이 소리는 폐허가 된 마을을 조사하기 위해 왕국에서 파견된 모험가가 던전으로 들어오는 소리. 모험가요! 이쪽으로 와주게! 알겠습니다. 무기는 칼밖에 없네요. 주먹하고. 점프 이렇게 스페이스, 롱 점프 스페이스 길게 잘 표현을 해놨죠. 굉장히 센스가 있어요, 표현 방법이. 대쉬는 이렇게 우클 트레이서 대쉬 하듯이 이렇게 위, 위로도 대쉬가 가능하고요. 대각선으로도 대쉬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공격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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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해 주시면 되고요. 굳이 이렇게 맞출 필요 없어요. 방향만 맞으면 돼요. 인벤토리 열기는 V, F로 열고 상자, 그레이트 소드. 좀 느리지만 센 공격. 지도는 탭. 이렇게 로그라이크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 하! 오케이. 하! 하! 오케이, 좋았어. 저도 그렇게 오래는 안 해봤는데 초반 부분만 해봐가지고 여기 스탯이고요. 뭐 공격력, 방어력, 크리티컬 뭐 여러가지 다 있습니다. 별의별 게 다 있어요, 진짜. 도와주게! 알겠습니다. 한번 여러 번 공격할 수 있고요. 어, 뭐야. 자, 구해줘서 고맙소. 폐허가 된 마을을 조사하기 위해 왕국에서 파견된 모험가여. 나는 마을에서 목수를 하는 율포드라고 하네. 자네가 왕국에서 파견된 걸 어떻게 아느냐고? 다 아는 방법이 있네. <laughs> 우선 마을로 돌아가세나. 여기 율포드가 여기 있고, 건설? 건설도 할 수 있네? 오. 주민들을 구출해야 돼요, 던전에서. 저 빨, 미니맵에 빨간색 부분 들어오면 이렇게 들어가지나 보네요. 아직은 뭔가 올려놓을 수가 없죠? 자, 일단 아까보다 애들이 조금 더 센데? 어, 노래 봐. 노래 되게 신나. 어, 불 피하고. 다 몬스터마다 패턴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조심해서 싸워야 돼요. 오, 뭐야 얘. 얘, 얘는 롱 소드 필요할 것 같은데. 아, 던전 나가면 초기화 되는 그런 형식인가 보네. 아, 아픈데? 아, 대시를 쓰면 되겠구나. 어, 뭐야. 헐, 헐. 됐고. 아, 이게 길이구나, 이게. 한 방? 오케이.
허! 아, 거기까지 가면 어떻게, 어떻게 잡냐, 저걸. 저걸 어떻게 잡지? 저걸 어떻게 잡아? 야, 저걸 어떻게 잡아! 내려와! 아, 대시, 대시, 맞아. 이렇게, 오케이. 뭐야, 뭐야, 또 생겨? 하, 어, 오, 빠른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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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화야? 아! 어! 아픈데? 아! 오케이, 됐고. 어, 아픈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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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 개오반데? 아! 오케이, 피하고. 어, 체력이 없어, 체력이. 어, 오케이, 이렇게 이동도 할 수 있고. 아, 상자가 있네? 손쇠네? 손쇠네가 뭐야? 오! 좋은데? 그래, 이런 걸 원했어. 어, 좋아! 약간 엔터 더 건전처럼 됐다. 뭐야, 얘? 뭐야, 크리티컬도 있네? 아, 몬스터 굉장히 많죠, 지금? 야, 이거 좋은데, 무기? 아, 왜 맞았냐? 오케이. 뭐야, 얘. 아! 이걸 맞아? 야, 완전 명사수인데, 저거? 아, 이거 이제부터 스토리 모르니까 한번 보죠. 응? 던전에 들어갔던 자네가 왜 여기 있나? 어허, 이거 참, 내 자네를 미-, 이리 보지 않았는데 지금 한가하게 낮잠이나 자고 있을 때인가? 아, 그게 아니고 몬스터들에게 당해 정신을 잃었더니 이곳에 쓰러져 있었다고? 자네가 낮잠 잘 동안 사람 마을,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변명은 필요 없다네! 어서 가서 주민들을 구해주게! 오해받고 있는데 어떡하냐? 빨리 가자 그럼. 뭐야, 또 있어 사람이. 안녕하세요 여행자님, 저는 호리리카라고 합니다. 저는 던전의 낭만을 책임져야 할 여관 주인으로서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여기 오는 여행자들에게 음식을 대접해드리고 있습니다. 재료를 엄선해서 만들고 있으니 부디 자주 들려주세요. 여관은 던전 곳곳에 존재하며 어쩌고저쩌고 음식은 각각 고유의 효과에, 효과가 존재하고 층에 따라 음식들의 능력치가 변화합니다. 포만감이 최대치가 되면 음식을 섭취하지 못하니 주의하세요. 방을 이동할 때마다 포만감이 감소합니다. 알겠습니다. 어, 비싸네. 근데 나 돈이 은근 많구나. 어, 뭐, 뭘 살까? 탄산수는 이거 배고픔을 줄여주네요. 어, 한번 이거, 이거 살까? 오케이, 고마워요. 나가자. 빵도 먹었고. 뭐야 이거? 뭐야, 바로 이 층이야? 나 안 둘러본 데가 너무 많은데?
안 둘러본 데가 너무 많은데 아직. 어, 피하고. 어, 세졌어, 세졌어. 오케이, 됐고. 저 위에 저건 뭐지? 저 뭐 잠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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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빨라? 어, 뭐야. 저리 가, 저리 가. 대시를 써야 될 것 같은데 올라갈 때. 오케이. 자, 컨트롤. 오케이, 됐다. 어! 팔크스. 자, 능력치 봅시다. 팔십. 공격속도 한 일 점 팔 배 정도 줄었고요. 공격력이 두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방어력 일. 돌격, 돌격, 돌. 아, 스킬이 Q가 스킬이 있네요. 이동속도가 늘려주는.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은 무기인 것 같은데. 나 아까 그, 그, 활 같은 거 갖고 싶은데. 어, 뭐야. 어, 느려, 느려, 느려. 어, 뭐야, 이거. 어, 엔터 더 건전 같아. 아! 자, 피하고, 핫, 핫. 아, 아파. 핫! 아, 어, 야, 와, 아픈데? 아픈데? 오케이, 회복. 많이 아픈데? 자, 큰일 났다. 어떡하냐? 자, 한번 쉬었다가. 아, 활, 활 시위를 땡기네. 아차. 없애고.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너무 어려워. 좀 적응을 해야겠다, 게임을. 자네군 건설. 모험가의 능력치 훈련. 오케이, 천 원. 바로 해야지, 이런 거. 훈련장. 카블로비나가 운영하게 될 훈련장입니다. 새로운 아이템이 던전 안에 등장합니다. 오, 뭐 많이 늘어났다. 오, 야, 표창, 부메랑도 있고요. 오, 좋은데? 훈련장. 포인트가 있어. 아, 레벨업 같은 거구나. 레벨 일 올라갈 때마다 하나씩 올라가나 봐요. 피해, 이, 신속, 인내, 신비, 탐욕. 오, 나는 일단 체력 좀 늘리고, 위력, 이동속도, 신비. 오케이, 됐다. 어, 황금상자. 아, 그냥 상자구나. 어, 갑옷 같은 거 좋았네. 사슬 갑옷. 장착됐고요. 방어력 십일인데 이동속도가 늘어, 줄어들어. 그래, 아이템 원래 단점이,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어야지. 오케이. 오, 깜짝이야. 어, 피하고. 오케이. 자, 저희 이렇게 됐고. 아, 자, 피하고. 어. 오케이, 좋아. 한 대도 안 맞았다. 재단이죠? 아직 아무것도 못 올려놔.
어. 핫! 오케이, 됐고. 회복? 회복 나중에. 아, 오케이, 됐다. 어! 어, 뭐야. 오케이, 피했고. 오케이, 됐다. 좋아. 어, 뭐야, 이거. 모래주머니. 모래주머니가 뭐지? 대시 공격력 개, 어, 십오 퍼센트. 골드 드랍 같이 늘어나고. 오케이. 자, 하나 자르고. 하! 피하, 피했다, 피했다. 오케이. 컨트롤만 좋으면은 잘할 수 있네, 게임이. 어, 왜 이렇게 많아? 아, 아래로 했다, 실수로. 오케이. 또 뭐야, 이건. 가죽옷? 한 번에 두 개 할 수 있네. 방어력 팔. 뭐지, 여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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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네 원콤인데, 얘네. 아, 다음에 아프네? 뭐야, 계속 생겨. 오케이, 나이스. 뭘 할 때마다 자꾸 뭘 주네? 뾰족공? 이거 뭐야? 주의, 무언가 주위를 돌면 적을 공격. 아, 아우렐리온 솔 같은 거예요. 아, 이 순간이동기 쓰면 되는걸. 뭐야, 얘. 몬스터야? 아닌 것 같다, 약간. 너 겉모습 보니 여행자다. 난 여기서 장사하는 크록이다. 귀한 것도 많다. 자주 와라. 오, 근데 또 좀 비싸네. 팔 수는 없어? 일단 돈이 없어요, 돈이. 나팔총. 우와, 재밌어 보이는데? 이거, 이거 돈 모아 살까, 저거? 일단, 어, 여기 체력 회복하는 거 있네? 하, 아, 뭐야, 주먹이야, 왜? 주먹이야, 왜? 왜 주먹이야? 야! 오, 때려주는데, 진짜? 레알 아우솔. 오. 오케이. 야, 대시 없으면 못 올라가네? 오케이, 됐고. 자, 오케이. 뭐야, 이거? 강철 메이스. 뭐지? 데미지는 조금 약하면서 세요. 기절 상태 이상 확률? 이거 뭐 그냥 데미지가 좀 넓, 넓어요. 데미지 확률이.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여기. 왜 안 가? 아, 여기 텔레포트기가 없구나. 아, 위로 가면 되네, 그냥.
어, 아까 계죠? 음식? 지금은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여기가 다음 층 가는 건데, 나 돈 되지 않냐 이거? 돈 될 것 같은데? 어, 됐다! 나이스! 오케이. 오, 샷건! 야, 이거 재밌겠다, 이거. 이거 재밌겠다. 샷건인데 그레이브즈가 되는 거야.